부지가 워낙에 위쪽에 있다 보니까 아래쪽 마을을 다 내려다보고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한 위치에 잘 지어진 것 같고요. 앞전경이 시원한 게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내부 보시면 중간방 정도 되는 크기고요. 이 방 역시 금당계곡을 내려다 보이게끔 창을 잘 내셨습니다. 우리 주택과 부지를 다 둘러보니까 저는 일단 넓은 토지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다양해요. 평창군 대화면 개수리에 찾아왔습니다. 금당계곡 물소리가 시원하게 들리고 그 금당계곡을 내려다볼 수 있는 곳에 신축주택이 있거든요. 오늘은 그 신축주택을 둘러보겠습니다. 마을 입구 다리 쪽이 금당계곡이고요. 조금만 오시면 우리 주택이 있는데 주택 부지를 상당히 많이 높여놨어요. 석축공사를 다 해놨고요. 주택까지 완공이 된 상태입니다. 조금 올라와 보면 우리 주택으로 들어가는 입구가 있는데요. 아, 높아요. 많이 올라오진 않았어요. 근데 부지 자체는 상당히 높은 곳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주택 입구 쪽 도로는 콘크리트로 널찍하게 잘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. 양쪽에 측백도 잘 심겨져 있고요. 주택 내부에 들어오니까 부지 전체가 두 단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아래쪽은 주택이 있는 부지고요. 뒤쪽은 우리 주택의 부지 일부인데 저 위쪽까지도 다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부지가 워낙에 위쪽에 있다 보니까 아래쪽 마을을 다 내려다보고 있어서 굉장히 프라이빗한 위치에 잘 지어진 것 같고요. 앞전경이 시원한 게 이 주택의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주택이 단층 기역자형 구조고요. 그 앞쪽에 데크 시설을 했습니다. 지금 주택 모양 따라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. 앞쪽은 잔디마당입니다. 앞쪽에 측백을 심어놨어요. 일, 이 년만 지나면 앞쪽에 시야를 다 가려줄 거고요. 지금 현재는 금당계곡 쪽이 시원하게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. 주택의 뒷면까지 데크가 쭉 이어져 있고요. 주택 뒤쪽으로 오니까 여기도 바닥면을 콘크리트 포장을 잘 해놨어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동식 창고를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에요. 이 창고보다 더 큰 창고를 만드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주택의 옆쪽도 석축공사가 잘 되어 있고요. 보니까 오솔길이, 작은 오솔길이 보이는데 주택의 옆쪽으로 산책로가 있는 것 같습니다. 기반 시설을 해놓은 곳 쪽에 이렇게 콘크리트로 미장을 잘 해놨어요. 주택의 매트뿐 아니라 옆쪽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한쪽에는 외부 수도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옆마당이 있기 때문에 편하게 쓰시라고 여기에다가 설치를 하신 것 같습니다. 주택의 뒷면까지도 바닥면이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 편리할 것 같습니다. 뒤쪽에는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우리 주택 기름 보일러를 이용하고 있고요. 안쪽에 보일러 외에도 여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짐을 보관하실 수가 있습니다. 옆마당 쪽도 잔디를 식재를 하셨는데 지금 잔디가 잘 퍼진 모습은 아니에요. 잔디마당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화단을 가꾸셔도 되고 이 공간은 텃밭으로 이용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부지는 이 단의 형태로 되어 있고 옆쪽에 올라가는 길이 있습니다. 올라가는 길 폭이 좋네요. 이 정도면 농기구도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고요. 위로 올라와 보니까 부지 면적이 상당히 넓은데요. 평탄화도 잘 되어 있고 이 공간에다가 혹은 저 안쪽 공간에다가 텃밭을 만드셔도 좋을 것 같고요. 위로 올라오니까 경치가 더 좋잖아요. 여기에 원두막이라든가 정자 같은 거 딱 설치해 놓고 신선노름 하시면 너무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뒤쪽은 보강토를 잘 해놨어요. 좀 튼튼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. 주택의 전면부는 처마가 쭉 이어져 있고요. 아래쪽에 현관문이 있습니다. 현관문 안쪽 전실의 크기는 삼십 평 초반대 아파트 전실 크기입니다. 중문 잘 설치되어 있고요. 한쪽에는 붙박이 신발장, 바닥 띄어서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중문 열고 들어가면 작은 통로 공간이 있고요. 안쪽에 거실 겸 키친룸이 있습니다. 굉장히 널찍한 공간이에요. 거실 공간의 크기가 거의 사십 평대 아파트 거실 크기입니다. 보시면 굉장히 넓은 소파를 놓고도 많은 면적이 남아 있고요. 햇살 잘 드는 창호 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앞쪽 창호를 통해서 마을 내려다 보이고 있고요. 금당 계곡까지 잘 보이고 있습니다. 반대쪽은 키친룸인데요. 널찍한 공간이에요. 벽면 가득 채워서 싱크대 구성이 되어 있고요. 상부장, 하부장, 수납 공간 넉넉합니다. 옆쪽을 보니까 뭐 후드, 인덕션 다 설치가 되어 있고요. 냉장고를 한 두 대 정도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잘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. 키친룸 옆쪽으로 미서기 문이 있고요. 열어보면 다용도실이 있습니다. 거의 작은 방 크기 정도 되는 널찍한 다용도실이고요. 세탁실까지 같이 겸해서 이용할 수 있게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거실 옆쪽에는 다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. 널찍해요. 폭이 넓어서 이용하실 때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고요. 가장 끝쪽에 창이 있기 때문에 환기하시기도 좋습니다. 타일은 벽 쪽은 화이트를 쓰고 바닥 쪽은 그레이 톤을 써서 안정감 있게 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주택의 입구 쪽으로는 작은 방이 있습니다. 내부 보시면 중간방 정도 되는 크기고요. 이 방 역시 금당 계곡을 내려다 보이게끔 창을 잘 내셨습니다. 거실의 안쪽으로는 메인 침실이 있습니다. 메인 침실 크기 널찍해요. 삼십 평대 아파트 안방 크기고요. 금당계곡 쪽으로 창을 내놔서 햇살 잘 들고 있습니다. 내부 크기가 크기 때문에 침대 놓고도 공간이 넉넉하고요. 여기에다가 파우더룸도 같이 구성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반대쪽으로는 매입장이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수납 공간이 상당히 넉넉하기 때문에 이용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메인 침실에는 단독으로 이용할 수 있는 욕실 겸 화장실이 있습니다. 화장실의 크기는 원룸 투룸에서 쓰는 정사각형 구조로 이루어져 있고요. 이 화장실 역시 벽 타일 화이트톤, 바닥은 그레이톤으로 색감을 잘 맞추셨습니다. 평창군 대화면 개수리에 위치한 우리 주택은요, 부지의 면적이 천오백 제곱미터, 사백오십사 평입니다. 지목은 전이고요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. 건물의 연면적은 팔십구 점 이오 제곱미터, 이십칠 평이고요. 경량철골조의 단층주택입니다. 내부에 방 두 개, 화장실 두 개, 다용도실 하나 갖추고 있습니다. 사용 승인이 나지 않은 뜨끈뜨끈한 신축주택이고요. 남향 잘 바라보고 있습니다.
즉시 입주하실 수 있고요. 수도는 마을상수도, 난방 방식은 기름보일러입니다. 우리 주택까지 오시는 길은요, 영동고속도로 면온 아이씨에서 약 십 분이면 도착하실 수가 있습니다. 주택에서 칠 분만 나가시면 편리한 대화면 생활권이 있습니다. 우리 주택과 부지를 다 둘러보니까 저는 일단 넓은 토지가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활용할 수 있는 용도가 다양해요. 그리고 주택은 신축이라서 역시 깔끔하게 잘 지어놨습니다. 이런 우리 주택 가격은 삼억 오천입니다. 부지가 두 단의 형태로 되어 있고 위쪽에도 면적이 상당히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내가 하고 싶은 용도대로 마음껏 이용하실 수 있다는 게 저는 가장 좋았습니다. 넓은 토지 우리 주택 마음에 드셨으면 지금 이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땅집TV 채널에 오시면 보석 같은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. 구경 많이 오시고요. 오늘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